채수 하나 있나 빨리 해야 3개월만에 한 번씩은 해야 되거든.
그지?
3개월이 너무 일찍 알지?
자, 3개월 만에 다시 제 아이롱 할 언니. 아, 겁나 잘했다.
아, 지랄.
아이롱약 해서 도포할 약 준비했어요. 효소랑 아이롱약이랑 도포된 상태.
내가 하네. 내가 하는 게 더 낫네. 씨. 내 숫동하지. 이거 다 나와본다. <laughs> 지금 드라이파마 하시는 건가요?
아이롱 파마요?
참, 아이롱 파마.
연화 경화를 해서 그 글러브까지 같이 들어가서 찝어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네. 다른 미장원에 이런 건 안 하던데.
됐어.
이거는
다 말아진 상태요. 고상하게 찍으려니 겁나 힘드네. 언니야, 그래도 머리는 땡글땡글 고상하다. 아, 이쁘다. 잘하다. 그지? 포인트. 자, 아이롱 파마 나온 상태 바로 나왔고, 이제 중성 알레르기 없는 염색 시작할 거예요. 오렌지로 할 거라 중성 알레르기 없는 효소 염색 준비했어요. 알레르기 없는 중성 색소 오렌지 다 발라준 상태. 야, 언니 한 번뿐인 인생 흰머리로 살지 말고 칼라풀하게 죽이게 살겠다. 색소와 아이롱이 다 된 상태예요. 이쁘다. 얌전하다. 칼라도 잘 들었고, 아이롱 파마도 잘 나왔고. 이쁘죠, 언니? 됐어.